자, 그럼 출발할까요? 좋은 시간들 함께 하시고요. 우리 또 새로 올라오셨으니까. 아, 나 이 고추밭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나. 아, 맞은편에 아가씨들을 떨어뜨려서 저 고추밭에다 안착시킬 수도 없고, 이거 어떻게 해결하지? 여기? 어? 아, 이거 너무 힘들게 하는데. 아니, 아무리 봐도 여기 가죽 자켓 총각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큰데, 아, 얘 왜 불쌍하게 여기서 이러고 있을까? 혹시 여자친구 없어요? 우리 가죽 자켓 총각? 아, 이렇게 잘생겼는데 키도 크고? 아우, 세상에. 누구랑 같이 온 거예요? 일행이 어느 쪽이에요? 아, 그 옆에 여기, 아, 여기 두 명이 일행이에요? 아, 얘네가 문제구나. 네, 수고하세요. 네. <laughs> 자, 우리 여기 우리 안경 쓰신 우리 삼촌들도 있으니까 우리 여기도 좀 만날게요. 아, 왠지 모르게 친근감 가는 우리 삼촌들 두 분 계시네요. <laughs> 그 옆에 여학생이랑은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아, 오빠예요, 옆에가? 그 옆에 계신 분은요? 오빠? 요렇게 그럼 삼남매예요, 요렇게? 아, 요렇게 삼남매예요? 아우. 그럼 여동생이 그럼 몇 살인 거예요? 고2? 아, 고등학교 2학년인데 지금 샌들에 양말을 신는다고요? 아니에요. 뭐, 아니, 오빠들이 저런 거 못하게 해야죠. 안 돼요. 저 샌들에 양말 신고 다니면 나중에 샌들에 양말 종아리까지 땡겨 신는 아저씨 만난다고요. 큰일 난다고요, 야. 이 오빠들이 잘못했네, 그냥, 어? 그 고등학교 2학년이면 한참 이쁠 나이인데 그냥 샌들에 양말을 그냥 저 귀여운 저 곰돌이 양말을 저것도 그냥, 어? <laughs> 어디 보자. 우리 여기가 꽃밭이로구나. 아, 저 반대쪽에 있는 총각 3명이랑 여기 3명만 딱 교환했으면 딱 좋겠는데. 아. 여기 이렇게 6분이 일행인가요? 아니면 3분 3분 일행인가요? 아, 요렇게 넷이? 아, 여기는 혹시 학생이에요? 아, 거기는 학생이야? 아, 그럼 4명밖에 없네. 아, 혹시 4분 중에 남친 없는 사람 손? 아, 걔만 없어? 아, 걔만 없는 거야? 노란머리 얘만? 아, 나머지 3명은 있고? 와, 니네 진짜 쓰레기다. 야, 그냥 같이 있다고 해주지, 그거를. 예, 안 그래도 없는 것도 서러운데 그걸 꼭 그렇게 꼬집어서 얘기. 아, 왜 빨간 내복 걔도 없어? 아, 쟤도 없어? 알았어. <laughs> 그럼 여기 2명만 보내면 딱 되겠네. 아? 일단 요번엔 애기들이 좀 올라와서 여기 애기들 좀 만나주고. 또 우리 여기 가운데가 아버님이신가요? 삼촌이에요? 아버님이에요? 아, 아빠예요. 혹시 애기들 표정 보면 행복한지 안 행복한지 알 수 있나요? 지금 행복한 표정이에요, 이게? 그죠? 뭔가 잘못된 것 같죠? 그죠? 그래, 잘못 올라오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이 저녁에는 애기들 올라오면 제가 천천히 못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좀 낮에 일찍 오셔서 타야 돼요. 일단 너도 천천히 해줄게. 너무 걱정하지 마. 아, 여기는 세게 튀길 수가 없네. 아, 그럼 이제 남은 건 세게 튀길 거라고는 여기 남자 8명 여기 고추밥밖에 없네. 어? <laughs> 아무리 찾아봐도 세게 튀길 때라고는 여기 고추밭밖에 없네. 아이 젠장. 야, 좀 분위기 좀 봐가면서 좀 올라와 이 사람들아. 그래야 내가 소개팅을 해주든 뭘 해주든 할 거 아니야. 야, 남는 여자가 이제 2명밖에 없는데 니네 지금 7명이다. 남자만 7명. 어? 야, 그렇다고 거기 샌들에 양말 신고 있는 고등학교 2학년 얘 소개시켜줄 순 없잖아. 어? 야, 니네 얘 만나면 옆에 우리 오빠들 2명 안 무섭냐? 아니, 난 딱 봐도. 어? 아, 이렇게 무서우신 분들이 하필 오빠야. 아, 우리 여동생 무섭게. 자, 우리 요 정도면 우리 대충 몸풀기는 된 것 같은데요. 우리 거기 우리 남학생들 그 옆에 그 안경 쓴 삼촌한테 가면 니네 무섭지 않니? 빨리 일로 와. 이따가 저 삼촌이 니네 복수한다고 반대쪽으로 밀어버리면 어떡할라 그래. 일로 와, 둘 다 일로 와. 둘이 형제야 혹시? 아, 둘이 형제야? 아, 빨리 일로 와. 괜히 둘 다 용감하게 또 전사하지 말고 일로 와. 빨리 옆으로 조금만 더 당겨. 그 옆에 괜히 아니 그쪽 삼촌한테 붙으면 어떻게 일로 와야지 야. <laughs> 괜히 그 삼촌 겨드랑이 밀었다가 니네 튕겨 나가지 말고. 자, 그럼 대충 몸풀기는 끝났으니까 우리 이제 또 좀 세게 갈게요. 뒤를 꼭꼭 잡. 오, 우리 아 저기 우리 근홍아. 아니 왜 갑자기 티셔츠가 크롭티가 됐어요? 아, 이게 뭐예요 이게? 아, 깜짝이야. 아, 놀래라. 이게 뭐야 이게? 이 사람이 티셔츠를 크롭티를 만들었네? 어? 아우 저 배꼽 봐. 아우 더러워. 아우 개더러워. <laughs> 야, 너희 오빠들 둘 다 이상해. 이런 오빠들을 왜 데리고 올라왔어? 나 깜짝 놀랐네 진짜. 아니 그거 봤으면 티셔츠를 좀 내려 입어야지. 그걸 가만히 계시면 어떻게. 깜짝 놀랐잖아요. 돌아가는데 깜짝 놀랐잖아요. 아우 놀래라 진짜. 자, 우리 여기 우리 이쁜이 아가씨들 빨리 떨어뜨려서 저 고추밭에다 빨리 세팅해야지 안 되겠다. 우리 여기 우리 남친 필요한 아가씨들 바닥으로 떨어지세요. 뿅. 어? 야, 너 아닌 것 같아. 야, 너 학생 아니야? 야, 너 이분 성인이야? 이분 성인이었어? 아유, 그럼 진작 얘기하시지. 아이고, 필요하면 진작 말하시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예, 우리 제일 좋은 상석으로 제가 세팅해 드릴게요. 아니, 야, 언니 놔, 언니 놔. 손 놔, 빨리 언니 저 좋은 자리로 가게. 그렇지. 일로 오세요. 그렇지. 거기 가운데, 그래, 거기, 거기. 정가운데, 거기, 그렇지. 거기 앉으면 남자 7명이 다 네 거야. 빨리 거기 가서 앉아. 창피하니까 불 꺼줄게. 빨리 올라가. 아무도 못 봤어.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좋아, 좋아. 야, 잠깐 기다려봐. 그 옆에 그 잘생긴 오빠랑 인사할게. 그 총각 인사 좀 해줘요. 왔잖아. 또 안녕 한번 해줘. 웃으면서. 그래, 그래. 야, 이거 얼마나 좋아. 이 자리 얼마나 좋아. 어떻게 아가씨 그 자리 마음에 드세요? 아, 마음에 들어요? 아, 예, 축하드려요. <laughs> 근데 정말 죄송한데 옆에 있는 네이비색 총각이 표정이 많이 안 좋아서요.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빨리 원래 자리로 빨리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야, 잠깐이나마 행복했으면 됐잖아. 야, 저 문 옆에 저 우리 빨간 내복 입은 애 얘도 좀 행복해야 될 거 아니야. 야. <laughs> 아니 내가 원한 건 얘네 둘이었는데 아이 자꾸 엄한 데서 떨어져서 아 여기를 좀 세게 튀기고 싶은데. 야 우리 고이 미안한데 여기 네 큰오빠 저기 지금 애 낳고 있는데 이거 튀겨도 되냐? <laughs> 아이 내가 아까 배꼽으로 나한테 잉칼 때부터 내가 알아봤어. 내가 진짜 그냥 어? 아니 그 엄마들 아니 앞만 봐도 힘 되게 잘 쓰게 생겼는데 남자들이 이러고 놀이기구를 타요. 이 뭐야 이게 도대체 이게 저 크롭티 또 된다 또 된다 또 된다. 요 넘어가야지 넘어가야지. <laughs> 자, 우리 여기 우리 남자 네 분도 좀 만나 드릴게요. 우리 다음엔 우리 좀 분위기 좋게 아가씨들 많을 때 좀 타요. 알았지? 야, 지금 경쟁률이 너무 세다. 야, 7명에 2명은 좀 인간적으로 너무하지 않았냐? <laughs> 자, 우리 반대쪽으로 넘어갈게요. 야, 진짜 정작 제일 급한 건 여기 반대쪽에 얘 군인 얘가 제일 급하지 얘가. 어? 이 휴가 나왔는데 친구랑 놀이기구 타고 있으면. 아니, 그 여사친도 없어? 없어 여사친도? 여자친구도 없고? 그럼 쟤랑 둘이 놀러 온 거야? 제가 여기 데리고 와서 여기 가자 그래갖고 그래서 둘이 온 거야? 이 친구가 잘못했네. 어? 아니 그럼 여사친이라도 좀 하나 데리고 와서 소개팅이라도 좀 해줬어야지. 아, 야, 우리 군인 잠깐만 기다려. 아, 내가 어떻게 해서든 한 명 세팅해야지. 야, 우리 노란머리랑 여기 둘 중에 한 명 빨리 일로 좀 와봐. 내가 훌륭하게 나라 지키는 사람 소개시켜줄게. 빨리 이리 와봐. 이리 이리. 빨리. 야, 네가 나오면 안 되지. 야, 넌 안 돼. 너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여기 노란머리랑 우리 빨간 내복 둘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된다고. 이리 와, 이리 와. 그렇지. 그래, 그렇지. 노란머리, 그렇지. 야, 밑으로 와, 빨리. 너 이거 아니야, 아니야. 도망가지 마. 거기 가만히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 밑에, 밑에. 군인 옆. 야, 야, 너도 묶어줄게. 창피하니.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어딜 도망가. 너 지금 너 때문에 전기세를 얼마 썼는데 빨리 밑으로 내려가라고 빨리. 안 가? 알았어. 아, 근데 그럼 또 내가 원심력 이용해서 돌려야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사람이 어디 안 갈라고? 거기 안 갈라고? 아니, 거기 앉으면 안 돼. 저리 가. 거기 아니야. <laughs> 아, 나 우리 군인 총각한테 세팅 좀 하려고 그랬더니 도움은 안 주네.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이리 와. 그렇지, 그렇지. 굴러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거기, 거기, 거기 밑에, 밑에, 밑에. 거기, 거기, 야, 군인 옆에, 군인 옆에. 그렇지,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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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앉으면 돼. 그렇지, 거기 나이스, 좋다. 군인 총각, 야, 형이 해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 빨리 인사 좀 해. 충성 한번 해줘야지. 충성 멋있게. 충성. 그래. 야, 이런 거 해줘야지. 야. 야, 그래도 민간인 냄새는 맡게 해줬다잉. 다음에 한 번 더 놀러와. 알았지? 다음에 진짜 여자친구 만들어줄게. 우리 빨간 내복 혹시 부러워서 계속 쳐다보는 거야? 너도 보내줘? 아닌데 분명히 부러워서 쳐다본 것 같았는데. 어?
자, 우리 여기 우리 애기들이랑 우리 여기 가족들도 이제 좀 만나줘야 되니까. 저 우리 아버님도 표정이 안 행복하고 저 옆에 시꺼먼 애 쟤도 표정이 안 행복하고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요. <laughs> 또 다음에 우리 요거 말고 우리 세 분이 오붓하게 다른 거 타세요. 아셨죠? 그래도 이렇게 천천히 해드렸으니까 너무 저 원망하지 마시고요. <laughs> 자, 힘들내세요. 우리 이제 마무리 정리합니다. 자, 그럼 꼬부들 잡으세요. 자, 우리 마지막은 이렇게 다 같이 달려드리면서 아무쪼록 타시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했어요. 자, 우리 노란머리도 아무리 봐도 그냥 거기 앉아 있어야 되겠다. <laughs> 자, 힘들내세요. 우리 나온 바퀴는 두 바퀴고요. 우리 두 바퀴는 이렇게 다 같이 만나드리고 이제 정리하도록 할게요. 아, 아까는 분명히 우리 첫째 오빠가 크롭티였는데 이번엔 우리 또 둘째 오빠가 또 점점 크롭티가 돼가네. 나 미치겠네. 야, 여기는 그냥 공갈빵인데? 이 정도면 공갈빵인데? <laughs> 나 진짜 저거 한 번만 찔러보고 싶다. 저거 터지나 안 터지나 확인해보고 싶다. <laughs> 자, 우리 여기 우리 총각들도 다음에 우리 분위기 좋을 때 꼭 한번 꼭 만나고요. 자, 우리 여기 우리 노란머리 아가씨도 고마워요. 옆에 있는 군인, 아니 그쪽한테 그러지 마. 아니 거기 아니야. 야, 그 언니가 걔를 왜 잡아줘요? 우리 군인이 잡아줘야지. 아니, 언니는 데이트를 해야지. 옆에 총각이랑. 진짜 눈치 겁나 없어 진짜. 그래, 옆으로 이렇게 밀어줘. 그래, 이렇게 밀어줘야지. 그래. 이래야 우리 군인 귀가 빨개지면서 저렇게 행복하지. <laughs> 우리 군인 나이스. 너 귀 빨개지기 시작했다. 아이, 변태 같은 놈. <laughs> 자, 수고들 많이들 했습니다. 우리 마지막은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드릴게요. 자, 다들 좋은 연휴들 함께 하시고 행복한 밤 되세요. 여기까지 운행해드릴게요. 반대쪽입니다.